안녕하세요. 보현TV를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희망 가득한 새해 맞으시기 바랍니다. 2025년 을사년이 푸른 뱀의 해라는 말은 많이 하는데, 그러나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120년 전 일본이 대한제국 외교권을 강탈한 을사년을 먼저 떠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60년을 한 바퀴로 도는 갑자계산법으로 1905년 이후 두 번째 을사년인 올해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내란 수괴 죄목으로 구속 기소되는 초유의 사태와 함께 시작됐습니다. 백낙청 선생님은 최근 신년 칼럼과 변혁적 중도주의를 다룬 공부길에서 이번 내란 사태 와중에 등장한 빛의 혁명을 윤석열 정권 퇴진을 목표로 거의 모든 중도 세력이 연합한 변혁적 중도주의 운동이라고 명명하셨고, 시민과 군대와 경호처, 사법부까지 민주주의가 도처에 뿌리내렸음을 확인했지만 내란 세력의 뿌리 역시 만만치 않다. 그래서 처벌받을 사람은 처벌하되 다른 사람들의 기운을 돌려놓는 작업을 함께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좌우나 진보 보수로 나뉜 것도 아니고 이전 같으면 공론장에 끼어들 수도 없는 극단적이고 유치한 주장들이 언론을 통해 확대 전파되면서 중도적인 상식이 위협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럴수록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깨어나고 정신개벽을 이뤄서 사회 전체의 기운을 돌려놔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정신개벽을 이뤄야 할지, 우리의 정신개벽이 우리나라는 물론 세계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을지 백낙청 선생님의 신간 대담집 세계적 K사상을 위하여 이 책 속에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책 제목에서 K사상은 개벽사상을 말합니다. 세계적인 K-팝과 K-콘텐츠, K문학의 배경에는 우리 고유의 사상이면서 세계적인 수준의 K사상이 있다는 의미인데요. 백낙청 선생님은 책의 서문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반도를 발신처로 하되 세계인의 주목을 받아 마땅하다는 의미의 K사상은 여타 한류 사상과 달리 한국 내에서조차 널리 알려져 있지 않다. 그럴수록 우리 독자들부터라도 그에 대한 인식을 확고히 공유하고 나아가 어떻게 그 세계적 전파에 이바지할지 고민할 일인 것이다. 한반도의 후천개벽 사상이 수운 선생의 동학에서 시원하여 다른 종교로까지 번져 하나의 큰 흐름을 이루었으며, 특히 소태산 박중빈 선생에 와서 후천개벽 사상이 불교와 융합함으로써 세계적으로도 새로운 경지에 도달했다는 것이 나의 개인적 소신이다.
백낙청 선생님은 세계적 경지에 이른 K사상으로 소태산 박중빈의 후천개벽 사상을 가장 중요하게 말씀하셨는데, 이 책에서 말씀하신 건 아니지만 백 선생님은 불교가 먼저 인도에서 대승불교로 큰 전환을 겪었고 중국에 전래된 이후에는 중국 고유의 사상인 도가의 영향으로 선불교로 크게 바뀌었고, 선불교의 원형을 그대로 전승해오던 한반도에서 다시 한번 원불교로 크게 바뀌었다고 보십니다. 원불교가 우선은 세계 종교인 불교와 융합하면서도 유불도를 통합하고 서양 기독교의 도전에도 대응한 수운 최제우의 동학사상, 즉 개벽사상을 이어받은 개벽종교라는 독특한 정체성을 가졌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는 개교 표어에서 보듯이 원불교는 일제 식민지 시대에 출발했지만 한반도에 국한된 민족 종교가 아니라 물질이 개벽된 자본주의 세상에서 물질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정신개벽을 지향하고 있는데요. 사실 소태산 사상을 명확하게 개벽사상의 맥락에서 보는 경향이 원불교 안에도 무척 드문 것 같습니다만, 백 선생님께서 수운과 소태산의 개벽사상을 현대적 사상으로 계승하고 그분들의 맥을 잇고 계시기 때문에 백 선생님을 통해 종교의 국한을 넘어 수운과 소태산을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사상가로 배울 수 있습니다. 백 선생님은 18년간 원불교 교전을 영어로 번역하시면서 그 내용을 깊이 숙고하시고 소태산 선생이 도저한 언어의 예술가이자 20세기 최대의 한국 사상가라는 확신을 갖게 되셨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읽어봐도 원불교 교전의 내용이 종교적인 도그마가 일체 없고 굉장히 쉬운 우리말이면서도 읽을 때마다 깊은 뜻을 발견하게 돼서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꼭 한번 읽어봐야 할 논어 못지않은 민족의 고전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런데 이런 교전은 성경책 같기도 해서 선뜻 구해보기가 쉽지 않은데, 이번에 창비에서 나온 한국 사상선 박중빈 송규편에 가장 중요한 경전인 정전과 대종경, 정산종사법어 세 편이 실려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 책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계적 K사상을 위하여는 백낙청 선생님께서 개벽사상을 주제로 한 좌담을 모은 개벽사상과 종교공부의 2권에 해당합니다. 2024년 2월에 개벽사상과 종교공부가 출간되자마자 또 다른 대담을 통해 심화공부에 돌입하셨고 11월에 2권이 나왔으니까 1년에 개벽공부 책이 2권이나 나온 셈이어서 선생님이 얼마나 이 공부에 매진하고 계신지를 알 수 있는데요. 모든 좌담과 대담은 유튜브 백낙청 TV에서도 보실 수 있지만 참가자들의 본의가 드러나도록 논지를 다듬고 핵심적인 참고 자료가 소개된 책을 보시는 게 내용을 이해하기에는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2021년 도올 김용옥 선생님과 박맹수 교수님과의 좌담으로 시작된 개벽사상과 종교공부 1권에서는 수운 최제우의 동학사상이 서구사상의 한계를 돌파한 세계적 수준임을 확인하고 교과서에서는 배울 수 없었던 동학과 천도교, 증산도, 원불교 같은 한반도 개벽 종교들과 개벽사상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에 집중했다면 이번 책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서구 사상을 대표하는 기독교와 과학, 하이데거 철학을 개벽사상과 비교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교사상과 개벽사상의 관계, 그리고 원불교 윤회사상이 개벽사상의 일부로 다루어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제가 정말 운이 좋게도 이 개벽 좌담과 대담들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현장에서 모두 지켜볼 수 있었는데요. 물론 그 자리에서 못 알아들은 부분이 더 많았지만 계속해서 영상과 책을 통해 내용을 곱씹으면서 단지 지식을 배우는 공부가 아닌 삶을 바꾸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공부길 중 한 편에 출연하기도 해서 이번 2권에 공동저자의 이름을 올렸기 때문에 이번 북리뷰는 어깨가 무겁습니다만 책의 대략적인 내용과 함께 이 공부를 통해 제가 깨달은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책의 첫머리에는 비교 종교학자 오강남 교수님과의 대담이 나옵니다. 캐나다 리자이너 대학교에서 오랫동안 종교학을 강의하신 오강남 교수님은 대표작인 예수는 없다에서 한국 기독교가 어린아이 수준의 기복적인 표층 종교를 벗어나 원숙한 성년의 심층 종교가 돼야 한다는 주장을 아주 쉬운 언어로 그러나 정말 날카롭게 지적하신 바 있습니다. 오 교수님은 1권인 개벽사상과 종교 공부를 읽고 개벽이 어느 종교에나 존재하는 종교 전반에 걸친 핵심적인 주제가 아닐까 생각하셨다고 합니다. 종교학의 대가인 프레데릭 스트랭이 종교는 변혁을 위한 수단이라고 했고, 위대한 종교 창시자나 종교 지도자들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subversiveness, 기존 체제를 뒤엎는 전복성인데, 이런 전복은 새로운 시작과 시스템의 변화를 의미하므로 이건 역시 개벽이 아닌가 하셨습니다. 오 교수님은 특히 기독교와 이슬람교 그리고 종말론의 원조인 조로아스터교가 최후의 심판과 세상의 종말을 통해 당대인들의 사고의 전환을 촉구한 점이 개벽에 해당한다고 보셨는데요. 백낙청 선생님 역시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돌려대어라, 겉옷을 달라면 속옷도 주어라 같은 기독교 윤리가 세상의 종말을 전제로 한 윤리라는 점에는 동의하셨습니다. 그러나 흔히 회개라고 번역되는 메타노이아가 의식의 변화뿐 아니라 삶 전체의 변화를 의미한다는 점에서는 변혁 또는 개벽과 가깝지만, 그렇다고 한반도의 개벽과 동일하다는 점을 확인하는 것이 이 논의의 목적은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두 분이 개벽이 세계 종교의 보편적인 주제라는 점은 쉽게 동의하셨지만 백 선생님은 여기에 그치지 않고 더 깊은 대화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최후의 심판을 예고하며 개벽을 촉구한 예수가 얼만큼 종말을 확신했으며 바울은 또 얼만큼 예수의 육체적 부활과 승천을 사실로 믿었는가를 구체적으로 짚어보고 과연 예수와 바울이 원만한 개벽사상가인가를 따져보고자 하셨는데요. 물론 백 선생님은 소태산 박중빈 선생을 가장 원만한 개벽사상가로 마음속에 모시고 존경하시기 때문에 저도 스승의 스승을 모시는 자세로 소태산 사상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책의 두 번째로 실린 백민정 교수님과의 대담에서는 유교와 동학, 유교와 원불교의 닮은 점과 차이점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철학과 백민정 교수님은 창작과 비평 2024년 봄호에 왜 귀신의 공공성인가 라는 글을 기고하셨는데 그 내용이 제사를 지내는 이유가 귀신의 공공성 때문이라는, 즉 공덕이 있는 귀신이라야 인간에게 존경과 제사를 받을 자격이 있고 귀신이 흠향하는 것 또한 제물이 아닌 후손들의 덕의 향기라는 다산 정약용의 귀신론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백낙청 선생님은 다산이 말하는 귀신이 천주교의 인격신과 다를 뿐 아니라 수운 최제우가 사람들이 천지만 알고 귀신을 모른다, 내가 바로 귀신이다라고 한 그 귀신과도 다르다고 하셨고, 특히 수운의 귀신이 서양신학의 범재신론과 같다는 의견에 대해서도 우주 만유 속에 작용하는 어떤 신령한 기운이긴 한데 범재신론과는 다르다는 점이 중요한 포인트라고 짚어주셨습니다. 이 수운의 귀신론이 하이데거의 존재론과도 연결되기 때문에 맨 뒤에 나오는 고명섭 기자편의 하이데거 논의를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 선생님은 수운의 귀신론이 유교의 귀신론뿐 아니라 서양의 범재신론도 뛰어넘었다고 보신 건데, 유교에서 중시하는 예법인 제사 역시 동학에서는 향하설이라고 해서 조상이 아니라 조상의 혼령과 천지의 신령이 깃든 나를 향해 제사상을 차려라. 그것도 청수 한 그릇이면 족하다고 선언한 점에서 확실히 동학이 유교를 넘어섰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아가 백낙청 선생님은 백민정 교수님이 연구하신 서우 전병운 같은 19세기 말 20세기 초 유교 사상가들이 자본주의 물질개벽 시대에 맞는 현실적인 가르침을 남겼는가를 따져봐야 한다고 하셨고, 백민정 교수님은 유교가 그런 현대성을 가지려면 유학자들이 유교의 전통을 개벽적 사유로 무장할 필요가 있다고 동의하셨습니다. K사상의 세 번째 대담에는 교무를 양성하는 원불교 대학원대학교의 전도연 총장님이 나오셨습니다.
전도연 총장님은 20년간 모스크바 교당에서 한류를 직접 경험하시면서 러시아 교화를 이끌어오신 분인데 러시아인들에게 입교하라는 얘기를 한 번도 안 하셨다고 하지만 1997년 모스크바 원광학교에서 시작된 작은 체육대회는 이제 수천 명이 참가하는 국가문화교류 행사로 발전했습니다. 전도연 총장님과의 대담에서는 원불교 사상에서 오해받기 쉬운 부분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우선 도올 선생님이 앞선 대담에서 원불교의 사상은 공하고 무관한 것이다. 반야불교의 핵심 사상이 빠졌다고 하신 부분에 대해 두 분은 입을 모아 그렇지 않다. 오히려 원불교의 일원은 구불교의 빌공과 함께 유교에서 강조하는 세상을 건지기 위한 공변될 공과의 밀접한 관계가 특징이라고 하셨습니다. 원불교에서는 일원이 곧 천지부모동포 법률의 은혜인 사은이라고 강조하기 때문에 불교의 텅 빈 공이나 무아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같은 것 같기도 한데, 제가 원불교도 낯설지만 불교 사상도 제대로 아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공과 일원이라는 화두를 붙잡고 반야불교의 사상적 기반인 용수의 중관 사상과 소태산의 일원 사상을 조금씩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첫 번째 대담에서 오강남 교수님이 원불교의 윤회설에 대해 어느 종교에나 있는 표층적인 부분으로 말씀하셨지만 전 총장님과 백 선생님은 윤회설이 인과론과 함께 소태산 대각의 핵심에 속한다고 하셨습니다. 근대 교육을 받은 입장에서는 개벽 사상을 배우려고 하다 이 윤회에 딱 걸릴 수 있는데요. 저도 백 선생님이 처음 윤회를 말씀하실 때 충격을 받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나 석가모니도 나는 단지 괴로움과 괴로움으로부터 해탈하는 것만을 가르친다. 모든 바닷물은 오직 한 가지 맛, 즉 짠맛이다. 나의 가르침 역시 오직 한 가지 맛, 즉 열반맛이라고 했고, 석가모니가 목표로 제시한 열반이 탐진치를 소멸시켜 윤회로부터 벗어남을 뜻하기 때문에 윤회야말로 불교 사상의 주춧돌이고 불교적 깨달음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권인 개벽사상과 종교 공부를 통해 원불교의 호감을 느끼신 분들이 많은데 이번에 소개된 소태산 사상도 무척 매력적입니다. 그 중에 종교의 국한을 벗어나서 광활한 천지를 구경해야 한다거나 우리나라가 정신적 방면으로는 장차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 제일 가는 지도국이 될 거라는 예언도 좋았지만 저는 이 말씀이 가장 좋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일과 이치 가운데 나서 일과 이치 가운데 살다가 일과 이치 가운데서 죽고 다시 일과 이치 가운데서 나는 것이므로 세상은 일과 이치를 그대로 펴놓은 산 경전이라. 그러므로 나는 그대들에게 많고 번거한 모든 경전을 읽기 전에 먼저 현실로 나타나 있는 큰 경전을 잘 읽도록 부탁하노라. 우리가 잘 산다는 게 결국은 현실의 일과 이치를 잘 알고 행동하는 것이기 때문에 세상을 산 경전으로 알고 잘 읽어야 한다는 말씀이 크게 와닿았습니다. 책의 네 번째 대담이 바로 제가 출연한 공부길인데, 솔직히 제가 감히 낄 자리가 아니었지만 이 개벽 공부가 학술적 수준을 담보하면서도 일반인들도 함께 깨우쳐가는 공부길이기 때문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은 유튜브를 주로 하고 있지만 그동안 도올 만화 논어와 만화 맹자, 만화 중용, 만화 대학까지 도올 김용옥 선생님의 사서역주를 총 10권의 만화로 옮기는 작업을 해왔고 사서를 공부하는 모임을 이끌어왔습니다. 저는 1979년에 나온 백 선생님의 두 번째 저서 인간해방의 논리를 찾아서 이 책을 읽고 나서 개벽이라는 말만 안 나왔지 지금 선생님께서 이끌어가고 계신 모든 문제의식이 이미 다 나와 있어서 백 선생님의 사상의 시원을 발견한 놀라움을 안고 질문을 드렸습니다. 선생님은 그때 이미 서양 형이상학의 극복 문제를 당시 민족문화운동의 주요 과제로 설정하셨고, 이것이 서양만의 문제가 아니라 서양의 근대주의적 사고방식에 빠져 살고 있는 우리의 문제이기도 하다는 점과 함께 과학을 진리를 탐구하고 구현하는 행위이자 하나의 보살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과학이 하늘이 인간에게 주신 아주 위험한 선물이어서 하늘이 주신 선물이라는 점을 잊고 과학만이 곧 진리이고 우리를 구원할 거라는 기술 중심주의를 경계할 것을 강조하시면서도 원불교의 정신개벽이 석가모니의 깨달음과 다른 점이 물질개벽의 현실을 제대로 알고 과학적인 인식을 갖고 거기에 부응하는 정신개벽을 하자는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보론으로 고명섭 한겨레신문 대기자와의 하이데거 대담이 실려 있습니다. 고명섭 기자님은 니체 극장에 이어서 하이데거 사상을 공부하고 정리한 두 권짜리 하이데거 극장을 쓰셨는데, 저도 이 책을 읽고 어려운 하이데거 사상을 대략 이해했기 때문에 두 분의 대담 이후에 제가 북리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 대담은 개벽사상이 세계적인 K사상으로 인정받기 위해선 서양 사상에 개벽과 상통하는 사례가 있는지 확인하고 비교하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함께 실렸는데요.
백 선생님의 1972년 하버드 대학 박사학위 논문이 D.H. 로런스 소설관을 하이데거 사상과 연결한 세계 최초의 사례일 정도로 백 선생님은 일찍부터 하이데거 사상을 깊이 연마해 오셨습니다. 이번 대담에서는 하이데거 사상과 개벽 사상의 친화성을 확인하고 하이데거의 주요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데 걸림돌이 되는 번역의 문제까지 개념 하나하나를 그냥 넘어가지 않고 엄밀하게 다루셨기 때문에 하이데거 연구자들도 꼭 봐야 할 수준 높은 대담이고, 보론이지만 어떻게 보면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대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북리뷰를 준비하면서 개벽 공부를 왜 종교 공부를 통해서 해야 할까, K사상의 근거를 꼭 종교 사상에서 찾아야 할까 하는 기본적인 의문을 가져봤는데요. 사실 서구 근대학문이 들어오기 전까지 동아시아 전체에서 학은 주로 유교 경전을 외우고 해석하는 공부를 의미했고, 불교 경전 또한 방대한 체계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선의 지식인들이 천주교를 처음 접했을 때 학으로 적극 받아들였는데, 이후 압도적 무력으로 동아시아를 침탈한 서양 제국주의로 인해 동아시아의 정치경제 구도가 재편되면서 그때부터 서양 과학과 근대학문이 보편적인 학의 지위에 올라서게 됐으니까 학의 교체가 일어난 것이 역사적으로 그리 오래된 일이 아닙니다. 서구식 근대 교육과정에서 전문 지식인이 되려면 대학과 대학원 같은 고등교육을 이수하고 자격증을 따야 하죠. 그런데 근대는 물질개벽 시대이자 자본주의 시대이기 때문에 근대 학문의 전문적 성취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공부할수록 자본주의적 방식에 물들고 물질개벽에 순응하며 살게 될 위험성이 더욱 커지게 됩니다. 특히 이번 12.3 내란 사태를 주도했거나 옹호한 자들이 대부분 서울대와 육사, 경찰대 같이 최고의 근대 교육을 받은 엘리트 지식인들인데, 이들의 욕망과 도덕 감각의 마비 현상을 보면서 정당한 리더십 윤리와 마음 공부가 없는 지식 습득이 정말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백낙청 선생님은 유신체제가 한창이던 1970년대부터 대표적인 인류의 종교 사상들이 당대에 맞는 인간 해방의 목표를 가졌던 것에 주목해 오셨습니다. 그리고 마음 공부 없는 서구 근대학문의 한계를 절감하시면서 그 대안으로 동아시아 사상의 정수를 그대로 담지한 우리의 개벽 종교 사상을 탐구하셨는데요. 조선 후기 수운 최제우가 창도한 동학과 증산 강일순의 증산도, 그리고 일제시대에 소태산 박중빈이 창도한 원불교는 기존의 유교와 도가와 불교 사상에 개벽을 더해 당대에 꼭 필요한 깨달음이었던 남녀평등과 신분평등의 교리를 제시했고, 자발적으로 모여든 민중이 교단을 형성하고 역사적 실천을 함께 함으로써 역사의 판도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엘리트 지식인들이 민중을 교화하는 역사가 아닌 스스로 깨달은 사람들이 모여 인류 사회의 새로운 지평을 만들어 온 개벽 사상과 운동의 역사적 전통을 백 선생님께서 세계적인 K사상으로 호명하여 불러내신 건데요. 나라가 망한 지 9년 만에 3.1 독립만세 운동이 전국적으로 일어나고 곧바로 민주공화제와 남녀 신분평등을 명시한 임시정부 임시헌장이 만들어진 것은 이런 사상적 기반이 아니고는 도저히 설명될 수 없습니다. 처음 제가 시작할 때 1905년 을사년을 말씀드렸지만 대한제국의 외교권을 일본에 넘기는 조약에 적극 나선 을사오적은 5명 모두 판사 출신이자 과거급제한 엘리트 관료들이었는데 을사조약 체결 소식으로 온 나라가 충격에 빠지고 비난이 집중되자 이들은 이런 거짓말을 남겼습니다. 조약 체결에도 불구하고 독립이라는 칭호가 바뀌지 않았으며 제국이라는 명칭도 그대로이다. 다만 외교에 대한 한 가지 문제만 잠깐 이웃나라에 맡겼으나 나라가 부강해지면 돌려줄 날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각국은 외교권을 상실한 대한제국의 영사관을 즉시 폐쇄했고 5년 뒤인 1910년 일본이 아무런 저항 없이 대한제국을 식민지로 삼은 것이 역사적 사실이죠. 이렇게 예전 같으면 관료와 기득권층이 작정하고 대중을 속이려 들면 속을 수밖에 없었지만 디지털 시대와 AI 시대에는 지식인에 의한 정보 독점이 사라졌기 때문에 살던 대로 살겠다는 타성이 없는 젊은 세대의 눈에는 벌거벗은 임금님과 주변의 거짓말들이 더욱 선명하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대통령의 반헌법적인 비상계엄이 선포되자 그 즉시 민주당 이재명 대표는 유튜브 생중계를 통해 국민들에게 호소했고,
국회로 와 주십시오. 늦은 시간이긴 하지만 국민 여러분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셔야 합니다.
여기에 응한 많은 시민들이 국회로 달려가 계엄군과 장갑차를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는 상관의 지시에 소극적으로 대응한 계엄군과 일부 경찰들 또한 2시간 만에 계엄을 해제하게 하는데 큰 역할을 했는데요. 무엇보다 대통령의 파면을 촉구하면서 차가운 아스팔트 눈보라 속에서 밤을 새운 젊은이들의 보사랭은 선방에서 정진하는 선승보다도 더 치열하게 우리 시대의 역사적 진리에 값하는 정신개벽의 경지를 온몸으로 보여주었고, 이런 과정을 통해 민주주의를 지켜가는 대한민국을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현실의 산경전을 잘 읽어야 한다고 소태산이 말씀하셨는데, 외국의 선진 담론을 가져다 그대로 우리나라에 적용할 수 없는 이유는 한반도의 분단이 지속되면서 체제화됐다는 점과 함께 70년 넘게 분단체제의 억압을 조금씩 극복해온 우리 국민들의 힘과 열망이 서구는 물론 가까운 일본과 중국 국민들과도 크게 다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개인과 세상을 함께 바꾸는 우리 역사 속 개벽사상과 운동의 전통에 바탕한 정신개벽의 경지까지 가야 분단체제를 극복하고 전 세계 대전환을 이끌어갈 K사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우리가 먼저 K사상을 인식하고 세계적 전파까지 고민한다면 역시 소태산 말씀처럼 우리나라가 세계의 정신의 지도국, 도덕의 부모국이 되는 것도 그리 먼 일이 아니겠다는 희망도 품어보게 됩니다. 백낙청 선생님께서 K사상을 드러내기 위해 심혈을 기울이신 세계적 K사상을 위하여 이 프로젝트의 성공을 기원하면서 저의 북리뷰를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